네.
지금에서 생각해보니까 또 그래도 뭐 이런 건 좀 불만이었다.
네.
아, 이런 거 우리 저 강코치가
음.
아, 이거 진짜
코치님이요?
조금 어, 그거 중요해요.
나도 궁금해.
왜?
그냥 뭐 이런 거 있잖아요. 그냥 싫어 이유 없이 이런 것도 있을 수 있고.
아?
어, 그건 뭐 대책이 없는
<laughs> 어, 어,
아니,
거고. 예.
그렇지.
그건 뭐 어떻게 고쳐야 될지 모르겠지만.
아니,
예.
예.
<laughs> 아니, 불만이라기보다 코치님이 되게 진지하세요.
네. 아, 진지하더라고.
그죠?
아하.
되게 스트레이트하고 그렇더라고
<laughs> 되게
예.
보니까.
진지하시고 되게 말을 하시면 재밌는 얘기가 되게 진지해져요.
음.
음.
어.
그래서
오늘 그 오해가 좀 많이 깨진 것 같긴 해요. 오늘
아, 그래요?
아니요,
괜찮았어요.
아, 정말?
우리는 너무 기대치가 낮아가지고 사실은 뭐 그냥 어, 저 정도면 뭐 우리 그냥 어, 어 되게 웃긴데 이랬는데 어, 또 그게 아니구나.
오늘 굉장히 만족스러워요. 예. 만족스럽고. 예. 오늘 망했다라는,
아, 그럼
어.
망했다라는 마음으로 왔거든요, 사실.
다행이다. 그,
우린 심지어 야 택시 존폐 위기 이렇게까지 생각을 했었는데 어, 어,
그 아까 말씀드린 그 부분이에요. 이 친구들이 막 재밌게 얘기하다가
뭐요?
어,
어.
제가 얘기하기 시작하면 오 초 후에 또 조용해져요.
딴 데를 쳐다보고.
예, 딴 데 쳐다보고.
그래서 저희 팀 우현 오빠라고 해서 저희 팀 팀장이에요.
제가 팀장을 맡은 친구가 있었는데,
근데 우현 오빠가 아, 코치님 재미없는 얘기는 거기까지 <laughs> 하는 걸로 이러면서
어, 벌써.
아하,
그러면서 분위기가 다시 와 웃고 그냥 농담식으로.
그리고 전
어.
음.
삐져가지고 한 1시간 있다 집, 그런 이 얘기 나오는 순간 한 삼십 분 있다 집에 가요.
아니, 근데 뭐, 야,
속도 좁아가지고.